안녕하세요, 세인쿤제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말하는 미니언을 갖고 왔습니다. 야, 미니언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어우, 깜짝이야. 네, 오늘은 이걸 보여주고 재미난 상황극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 일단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 시간 너무 오래 걸리겠네요. 그냥 한번 눌러볼게요.
바나나.
이건 뭐지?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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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나나.
뭐야? 잠깐만. 혹시 이거 누르면, 아우, 아우, 더러워. 아우, 식사 중인 분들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더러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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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더러운데? 아, 야, 웃기는. 야, 어디서? 그럼 이제 재밌는 상황극을 보여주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clears throat> 일단 바나나를 채워야 돼요.
아, 바나나.
예, 일단 바나나 채우고, 일단 이거 바나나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태워줘.
바나나,
자, 더
아, 바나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상황극을 보여드리고 상황극을 보여주기로 하겠습니다.
바나나.
<clears throat> 좀 더 먹이고 그 다음에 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아이언맨. 너 바나나 먹을래? 아니, 안 먹을 거야. 그럼 내가 먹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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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맛있어. 어우. 음, 그 다음에 뭐하지? 할 게 없네. 어, 그러면, 어, 그냥 가야겠다. 안녕. 안녕. 그렇게 그는 사망하고 말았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세인쿤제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말하는 미니언을 갖고 왔습니다. 야, 미니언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어우, 깜짝이야. 네, 오늘은 이걸 보여주고 재미난 상황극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 일단 어떤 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 시간 너무 오래 걸리겠네요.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Banana.
이건 뭐지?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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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banana.
뭐야? 잠깐만, 혹시 이거 누르면 아우, 아우, 더러워. 아우, 식사 중인 분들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더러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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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더러운데? 아, 야, 웃기를. 야, 어디서? 오늘 이제 재밌는 상황극을 보여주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clears throat> 일단 바나나를 채워야 돼요.
Banana. Ah, banana.
예, 일단 바나나 채우고, 일단 이거 바나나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채우고, 더 태워줘.
Banana.
자, 더
Ah, banana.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상황극을 보여드, 상황극을 보여주기로 하겠습니다.
Banana.
<clears throat> 좀 더 먹이고 그 다음에 시, 시작하겠습니다.
Ah, banana.
안녕, 아이언맨. 너 바나나 먹을래? 아니, 안 먹을 거야. 그럼 내가 먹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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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맛있어. 어우. 음, 그 다음에 뭐 하지? 할 게 없네. 어, 그러면, 어, 그냥 가야겠다. 안녕. 안녕. 그렇게 그는 사망하고 말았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십시오.